아, 이거 한국 사람 또 이해 못하겠다.
아,
그래요?
네.
그쵸.
왜요?
모르는,
왜냐면은 모르는 니까.
아, そうかそうか。
<laughs> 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예. 네, 오늘 PDTV의 영화를 함께 보고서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 첫 방송입니다. 후! 두 분 좀 잠깐 보시는 시청자분께 인사 한번.
일본 도쿄에서 온 라비입니다.
저는 일본 나라에서 카렌입니다.
코군입니다. 네.
코큰 코큰.
꾸꾸.
<laughs> PDTV 진행자를 맡고 있고요.
<laughs>
네, 오늘은 무려 영화 스즈메 문단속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예.
스스메 스스메.
최근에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죠, 그죠?
그쵸 그쵸.
한국에서는 무려 471만 명이나 지금 현재 와, 거의 500만 명이나 봤다라고 하는 건데 거의 1000만 영화에 지금 보통 우리가 성공했다 하는데 500만 명이나 넘었다는 것도 참 대단한 영화인 것 같습니다.
오.
지금 한국에서 올해 개봉한 영화 중에서 흥행 순위 1위를 지금까지 달리고 있다라고 하고요.
아,
너의 이름보다.
그래서 너의 이름은 보다 과거와 이제 훨씬 더 성공한 지금 현재
와.
오,
영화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본 애니메이션이 한국에서 이렇게나 이제 흥행했다는 것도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죠?
센과 지히로보다죠?
음.
센과 치히로보다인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다들 보셨으리라 생각이 들지만 짧게 좀 줄거리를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줄거리. 일본 제일 아래쪽 큐슈라는 지방에 사는 여고생 스즈메가 문지기이자 대학생인 잘생긴 청년 소타를 만나서 한눈에 반해 그를 따라다니면서 <laughs> 재난이 나오는 문을 닫으러 일본 열도를 돌아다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스즈메 문단속 두 분 어제 보고 오셨죠, 그죠?
왔습니다.
아, 뭐 어떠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고 왔습니다.
네, 완전.
좋았어요.
<laughs>
어떤 사람들 막 일본 분들 같은 경우에 눈물 나는 분들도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렇게 울고 오셨다거나 그런 건 아닌가요?
아,
저희 친구는 울고 왔는데 저는 울컥했습니다.
네. 아, 좀 울컥하는 정도였다.
울컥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저도 스즈메 문단속 저는 한 2주 전에 보고 왔는데 살짝
음.
음.
가물가물하지만 오늘 두 분이랑 이야기를 나누면서 <laughs> 좀 이렇게 좀 대사를 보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음.
한번 좀 여러 가지 이 스즈메 문단속에 대해서 좀 약간 사람들에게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장면들이나 좀 그런 부분들을 짚어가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아요.
그 첫 장면 주인공인 스즈메와 소타가 그 만나는 장면에 대해서 되게 사람들이 좀 이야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금사빠.
예, 그 스즈메가 이제 자전거 타고 학교로 가는 장면에
음.
음.
이제 건더기로 올라오는 소타를 만났는데 탁 보자마자 이제 뒤돌아보게 되는 그런 장면이 있어서 두 분 그 장면 혹시 어떻게 보셨는지.
음, 음. 음, 음, 음. 금사빠 있을 수 있죠.
네.
그리고 그것만 아닌 것
금사빠.
음.
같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맨 마지막 장면에 스즈메, 옛날 스즈메 만났잖아요. 그때 소타하고 스즈메가 이렇게 손 흔들리고 있었던 그때 아마 봤어요. 그 옛날 스즈메가. 그래서 약간 그 기억이 있었던 거 아닐까.
음. 기억으로는 남지 않아도 약간 무의식 잠재력이 그 사람에게 끌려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단순히 약간 사랑뿐만이 아니라 뭔가 그때
응, 응,
음, 음.
만났던 과거의 기억에 의해서 이 사람 어디서 만났는데 라는 생각
맞아요, 맞아요. 응, 뭐지?
응, 응, 응,
응, 응, 응.
때문에 뭔가 약간 운명적인 뭔가 그런 걸 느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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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사실 마지막까지 그렇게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은 쟤 갑자기
응.
네.
저기서 한번 봤다고 <laughs> 저렇게 따라가다니 약간 좀 이해가 안 되는 장면처럼 좀 여겨지기도 하는데 거기까지 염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되게 좀 개연성 있는 자연스러운 장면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응, 응, 근데 스즈메가 미미즈가 보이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다른 친구들은 안 보이고
그쵸, 그쵸, 그쵸.
음,
소타상이랑 스즈메만 볼 수 있으니까 나만의 약간 생기는 능력 때문에 다른 사람 못 따니까 내가 해야겠다 약간 이런 것도 있고 나 때문에 내가 가나메 내가 아니라 스즈메가 가나메이시를 뽑았으니까 나 때문에 생기는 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래서 그거 죄책감 때문에 여러 가지 뭔가 복합적으로 複雑に絡み合って 따라갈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상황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음,
그렇죠. 만약에 나였다면, <laughs> 내가
음.
그니까요.
스즈메였다면 나도 뭔가 이거 가만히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쵸?
약간 이런 생각에 좀 이렇게 행동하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기는 해요.
응, 응, 응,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두 사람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잠깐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응,
그리고 나서 바로 등장하는 게 아까 미미즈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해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막 미미즈가 탁 등장하고서 막
네.
음, 음, 음,
지진이 일어나니까 첫 장면 저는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이제 막 학교에 스즈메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학교에 있는 친구들 스마트폰에서 막 빨간색으로 막 지진 경보
아, 맞아요.
아,
응, 응,
삐용삐용삐용 하면서 막 나타나잖아요.
음,
막 뭔가 이렇게 뭔가 무슨 일이 일어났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일본에서는 워낙 지진이 좀 흔하게 일어나니까 그 장면을 딱 보고 나서 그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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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과거에 지진에 겪었던 그런 기억이나 이런 것들이 좀 그 장면에서 확 떠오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거든요.
음,
왜 들어요, 들어요.
음,
3, 2, 1 지진 때는 나라에 있었으니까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그때도 조금 흔들렸거든요, 그냥.
음,
그리고 일본에서는 계속 지진이 자꾸 일어나요. 1년에 몇 번 이렇게.
음,
그래서 뉴스에도 자꾸 나오고 알람도 뜨고.
음.
확실히 좀 저는 어떻게 보면 저도 일본에서 1년 정도 교환학생 생활을 했었었는데 그게 딱 한 번 지진을 경험했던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오, 아, 그래도 좀
그렇게 아무튼 엄청나게 큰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좀 흔들리는 정도였거든요.
음. 그쵸, 그쵸.
흔들리는 정도.
저는 그게 되게 무섭고 그랬었는데 일본 이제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큰일 아닌 것처럼 이제 이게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진짜 한국이랑 일본이 이렇게 다르구나.
음,
저는 그게 엄청나게 무섭게 느껴졌는데 일본에서는 그게 일상이구나라는 하니까 그때 저는 오히려 영화를 보면서 그 기억이 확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본 사람들한테는 이게 어떻게 느껴지고 한국 사람들에게 이게 어떻게 느껴지고 그 차이점이 좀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아무래도 그 소리를 들으면 살짝 그 긴장감은 있어요.
아, 그러네.
뭐가 일어나는 거지? 응?
음,
어느 정도의 그 지진이 오는 건지 하는 그런 좀 긴장감.
음, 음, 음,
뭔가 그런 것들을 약간 미미즈라고 하는 뭔가
음,
음,
좀 보이는 형상으로 이렇게 이미지화 하니까 되게 아, 재밌는
음,
음,
상상력이다라고 좀 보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일어나는 순간에 그 노란색 이렇게 줄이 나오잖아요.
아, 그거. 어, 그거.
그게 나우시카 같았어요.
아,
아, 나우시카.
음.
그니까요.
저는 지브리 좋아해서 약간 그런 관점을 봤을 때 뭔가 곳곳에 좀 지브리 요소 약간
완전. 음, 음, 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미미즈가 그 위에 이렇게 있을 때는 좀 라퓨타 그,
그 구름 같은 느낌도 있었고
응,
아, 소네, 소네.
이 열쇠도 약간 라퓨타의 뭔가 돌 같.
응, 라퓨타.
그렇게 보면 좀 끝이 없는데 신카이 마코토 감독도 미야자키 하야오
<laughs>
음,
감독 좋아한다고 하니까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그죠?
음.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있어요? 혹시 영화 보면서?
이모랑 그 스즈메랑 세리자와하고 같이 갔을 때 휴게소에서 갑자기 나타난 그 사다이진의 등장이 약간 왜 그렇게 등장했는지가 약간 궁금했어요.
맞아요. 갑자기 이모가 그 마음속에 뭔가 숨기고 있었던 그런 어두운 말을 하면서 어차피 그걸로 인해 좀 꺼내서 서로 통하는 계기가 되었긴 했는데 그래도
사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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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앤지 나쁜 앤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맞아요.
근데 사다이진이 그 소타의 할아버지 병실 앞에 갔잖아요. 그것도 왜 거기에 나타났지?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거는 결국에 소타도 요석이 됐잖아요.
느낌처럼.
그래서 결국엔 사다이진이랑 다이진도 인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에?
원래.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인간? 신이 아니야?
에?
신이 아니에요?
설정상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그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토지시를 하고 있는 그 가문 자체가 계속해서 그 사다이진이라고 하는 그
네.
음,
검은색 양음이라고 하면 음에 해당하는 그 요석의 역할들을 해왔던 가문인 거고, 왠지 그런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음. 가문.
왜냐면은 토지신 소타가 요석이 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가문은 계속 그런 역할들을 해왔던 게 아닐까라는 문득 문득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에? 그거는 새롭다.
그래가지고 그 할아버지가 사다이진 만났을 때 오랜만입니다 약간 이런 대사 있지 않았어요?
음. 아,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그래가지고 아, 이 할아버지랑 사다이진이랑 기존에 이미 알고 있던 사이였구나.
그쵸, 그쵸.
할아버지가 그 사다이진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게 뭐 사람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그 가문이 계속해서 그런 역할들을 해왔던 그런 사람들이구나.
음, 음,
그렇게 저는 느꼈거든요.
관련은 확실히 있는 것
음, 음, 음,
그 장면에서.
같아요.
음.
근데 그런 거 이해 뭔가 됐어요.
근데
뭔가 일본에서는 약간 어떤 것이든 신으로 보는 약간 그런 신도의 그 사상이
있죠.
그죠, 있죠, 있죠.
음, 음, 음.
있어요. 그래서 뭔가 고양이가 신이 되든 뭐가 신이 되든 약간 그렇게 거부감이 없고 이해도 잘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한국 사람 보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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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전혀 아무런 생각이 없었을 거예요.
괜찮은 아, 그래요?
그런 문화적 코드를 모르기 때문에 아무런 생각이
아,
아,
없었을 거예요. 예, 그냥 아, 이렇게 만들었구나.
아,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건 일본 사람이나 이렇게 이해를 하지 전혀
음, 음.
아, 나르호도.
전혀 이해를 못 해요. 그냥 보는 거야, 한국 사람들은.
음, 음.
아, そっかそっか.
<laughs> 손에 다이진.
그쵸, 응.
다이진에 대한 이야기 좀 해봅시다.
아, 다이지 맞아. 다이지
다이지.
다이진.
이야기 해야 돼. 응.
다이진이 좀 되게 나쁜 애라고 영화 봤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영화를 다 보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다이진이 나쁜 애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처음에. <laughs> 아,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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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그죠. 그랬었죠.
맞아요. 근데 두 번째 보니까 다 이해됐습니다.
아, 이해가 됐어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다이진이 좋은 아이였구나 라고 좀 이해가 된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음.
처음, 좋은 아이가 아닌가요?
좋은 아이? 왜?
왜?
두 번 봤는데 오늘.
두 번. <laughs> 결국에 다이진이 계속해서 그런 뭔가 미미즈가 나오는 장소들을 알려줬던 거잖아요.
음, 음.
알려진 거예요?
다이진이 여는 거 아니었어요.
아, 여기 모르고 있어. 모르고 있어.
저도 그
아,
<laughs> 아.
다이진이 그거를 열었다
아니,
그니까, 그니까,
생각했었어요.
아니요.
그니까.
알려준
응.
근데 아니래요.
거예요.
열린 데를 알려줬었대요.
그런 거예요.
그렇게 잠길 수 있게?
잠글 수 있게.
음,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너가 알려준 거였어? 약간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아.
음.
대사는.
그럼 다이진은 자기의 사명을 조금 이렇게 다 하고 있었던 거네요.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 도와준 거예요. 스즈메를.
근데 왜 소타를 그렇게 한 거지?
맞아요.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요.
소타는 그냥 싫어서 아닌가요?
소타가 싫었나 봐요.
네.
막 신이라고 한다면 그냥 그런 걸 장난친 걸지도 모르겠네요.
아, 그쵸, 그쵸.
아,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자기 아이가 될래? 이렇게 해서 처음에 먹이 주면서 만났잖아요.
음, 음,
다이진이랑 스즈메가. 그래서 약간 그 말이 열쇠인가 싶었는데 두 번째 봤을 때는.
아니, 어쩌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생각 못.
갑자기 이야기하면서 드는 생각이지만 만약에 소타를 의자로 바꾸지 않았으면
음,
응.
스즈메가 소타를 도와주면서 따라다닐 수가 없었던 게 아닐까요? 왜냐면 소타는 맨 처음부터 스즈메한테 도와달라고 얘기 안 했잖아요.
응.
네.
그러네.
오,
그러니까 소타는 자기 혼자서 이제 해결하려고 막 하는데
아. 응.
오.
스즈메가 꼭 있어야 되는 거지.
응.
아,
그래서 이제
그쵸.
<gasps>
응.
오히려 그치, 도와주게 만들 수 있게 의자로 만들어버린 게 아닐까?
도와주게 만든 거죠. 아, 와, 아,
그렇게 하면 되게 좋은 애 아니에요?
아.
음,
근데
<laughs>
<laughs>
그러면 스즈메가 처음에 이렇게 다이진을 퍼봤으니까 모든 게 그렇게 인간의 힘으로 마지막에 이렇게 되돌릴 수 있게 만들어진 시나리오였다는 건가?
뽑았, 음,
그랬을지도 모르죠. 모든 건 다 다이진의 큰 그림이었다.
가네. <laughs>
얼마나 외로울까요? 요석이 돼서 계속해서 거기서 봉인하고 있어야 되니까.
그니까요. 음, 음,
그쵸. 뭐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고
그러니까.
가만히, 음, 죽고,
가만히 있고 차갑고 춥고.
불쌍한 고양이.
네.
음, 음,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또 영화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면, 네.
아, 네. <laughs> 그러네요.
스즈메가 그래가지고 이제 의자로 변해버린 소타랑 같이 그 이제 여러 어떤 미미즈가 나타나는
음.
음,
그런 것들을 이제 닫고 다니면서, 맨 처음에는 사실 다이진을 찾으러 이제 갔던 거였죠.
음,
그러다가 이제 뭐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맨 처음에 이제 그 에히메라는 지역으로
음.
음,
가가지고 아마베 치카라고 하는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치카,
아, 치카찬, 네네.
그죠, 그죠. 치카짱, 네.
음,
좋은 사람.
네네네. 치카짱 그 귤 다 쏟아버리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였지?
야.
그 답내로 그 집에 가가지고
음. 음.
음, 음, 음,
같이 이렇게 맛있는 밥도 해주고, 그것도 다 공짜로 이렇게 해주잖아요.
음.
그니까요.
너무 착한 친구.
그래도 청소했어요, 청소.
아, 맞아.
어, 어.
청소했다, 맞아. <laughs> 아, 근데 저 청소한 걸로, 아, 근데 그
그쵸, 그쵸.
음,
또 그 이제 신카이 마코토 감독이 그림을 또 워낙 잘 그리잖아요, 예쁘게.
음,
근데 맛있는 그 음식을 먹는 장면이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뻤어요. 하얀 밥이랑 연어.
그니까요. 진짜
그러니까.
아, 연어 아니다.
배고팠어요.
<laughs> 그런 아마베 치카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그 산사태로 인해 가지고 그 폐교된 그 학교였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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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뭔가.
음,
예, 그런 중학교의 건물을 보여주면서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미미즈를 닫는 그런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럼 원래 그 에히메라는 지역이 좀 일본 내에서도 그런 산사태나 이런 걸로 좀 유명한 지역인가요?
근데 전국적으로 일본은 산 많은 데는 산사태 일어나고.
아, 그래요?
시골 쪽이.
자주 일어나요, 그런 게?
자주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비가 좀 많이 내린 날이나.
눈이 많이, 내리면 아니면 지진이 일어나면.
지진 때문에 또 산사태가 일어나는 거네요.
그리고 태풍도 워낙 많이 1년에 9월쯤이 되면 많이 오니까 그때 많이 일어나거나 해요.
워낙 일본은 진짜 뭐 지진도 그렇고 태풍도 <laughs> 그렇고 산사태도 그렇고 약간 그런 재난에 너무 약간 노출되어 있는 그런 나라인 것 같아요, 그죠? 뭔가 그러면서 이제 그 미미즈를 닫을 적에 공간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약간 떠올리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원래 그 학교에 다녔던 사람들의 그런 모습도 막 보여지고 막 즐거웠던 모습들이 막 겹쳐서 영화에서 표현되는데 그게 산사태로 인해서 다 이제 없어져 버린 그 치카? 치카도 그런 인물로서 표현이 돼가지고 좀 되게 좀 마음이 아프고 좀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도 아, 그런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따뜻하게 그런 타 지역에 찾아온 스즈메를 되게 품어주고 밥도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는 걸 보면서 아, 되게 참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물이구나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저는 사실 제가 일본에 이제 교환학생 갔었을 때도 약간 그런 일본 친구들이 저한테 되게 따뜻하게 많이 해줬던 그런 기억들도 많이 나곤 했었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아무래도 한일 관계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면 일본에 대해서 좀 워낙 좀 그런 안 좋은 정치적인 그런 이야기들이나 좀 나오면은 한일 관계가 좀 안 좋아지기도 하고 뭐 이렇지만은 결국에 한국 사람, 일본 사람들 그냥 개인끼리는 되게 잘 지내고 이런 게 있잖아요. 서로 막 문화도 좋아하고 약간 되게 따뜻함이 느껴지기도 하고 이 영화 속에서도 일본 사람의 따뜻함 약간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장면이기도 했었거든요.
그거는 한국이나 일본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시골에 가면 <laughs> 따뜻한 사람이.
<laughs> 아, 시골에 가면 따뜻한. 아, 에히메라는 지역도 되게 일본이면
시골이 쪽이에요.
완전
시골인 건가요?
네.
시골이죠.
아, 완전 시골이에요?
그쵸?
시골.
음.
일본 사람이 좀 어떻게 느낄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네.
모르겠지만 나라도 시골입니다.
그렇구나. 그러고 그 다음에 가는 곳이 어디였죠? 효고현 고베.
고베.
고베를 이제 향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만나시는 분은 니노미야 루미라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그 어머니죠. 그 자동차 타고 그 두 아이의 엄마로 나오시는 이제 루미를 만나시게 되는데 또 그 고베 효고현 하면 딱 사실 일본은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고베 지진?
그쵸? 고베 대지진이 딱 떠오르게 되는데 그것도 사실 한국 사람들은 저는 보면서 한국 사람들이 잘 이해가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각 지역들을 이렇게 가게 되는데 그 지역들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들이 있잖아요.
아, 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일본 사람들은 딱 떠오르게 되는.
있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 배경을 잘 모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감정이입하기가 좀 쉽지 않겠구나 싶었었는데 예.
아, 그런 차이가 그런 게 있겠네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가게 되는 장면이 이제 도쿄로 향하게 돼서 뭐 지하철에서 이제 그런 사건들이 벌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그 이후로는 이제 이와테로 향하게 되는 그 흐름으로 진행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세리자와라는 인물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쵸.
그죠. 그 세리자와를 만나게 돼서 이제 이와테로 향하게 가는 그 장면 속에서 그 과거 옛날 음악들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 음악에 대해서 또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아.
네네네. 그 음악도 좀 기억이 나나요?
네.
어떤 노래였죠?
그
두바 두바. 루즈는 된 거.
아, 루즈는 된 건네.
네.
그 옛날 그 우리는 사실 그죠, 키키.
키키, 키키.
루즈의 전원 딱 나오면은 이 노래가 여기서 나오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키키를 딱 떠오르게 되잖아요. 그 세리자가 진짜 옛날 노래에 완전 꽂혀 있는 그런 설정이 웃기기도 했었어요.
그니까요. 설정이 웃겼어요, 뭔가. 네.
영화에 나왔던 6개의 곡을 다 찾아보면은 거의 한 70년대, 80년대 노래들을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가 워낙 일본이 경제가 호황기였기 때문에 사실 노래뿐만 아니라 뭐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뭐 드라마도 그렇고 엄청나게 잘 만들어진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옛날 노래들이 나오니까 전 되게 많이 반갑게 느껴졌는데 두 분도 약간
그때 당시에 살아있는 건 아니니까 그때 없었으니까 완전히 그 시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리운 약간 노래. 懐かしい나츠메로, 나츠메로입니다.
반가웠어요. 근데 모르는 노래도 있었어요.
아, 모르는 노래도 있었어요?
네.
아, 처음 듣는 노래도?
喧嘩はしないで 아, 뭐였죠?
맞아요. 싸움을 하지 말아요. 약간 이런 喧嘩しない で.
그거는 처음 들었어요.
처음 들었고.
근데 발렌타인데이 키스는 그거 발렌타인데이마다 듣는 노래라서.
맞아 맞아. 약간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들어왔던.
맞아요. 익숙한.
그 노래도 나왔을 때는 아, 이거 한국 사람 또 이해 못하겠다.
아,
그래요?
네.
그쵸.
왜요?
왜냐면은 모르는 노래니까.
아, そうかそうかそうか。
<laughs> 전혀 모르는 노래니까.
그러네요, 그러네요.
왜 굳이 이 노래가 계속해서 옛날 노래가 나오나.
왜 여기서 나오지? 하는.
심지어 옛날 노래라는 것도 모르고 들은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영화관에서 많이 웃고 계셨는데.
아, 그쵸.
<laughs> 가사 때문에 그런가?
아, 거기 자막.
아, 가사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 조금이라도 일본의 문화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알았을 텐데 아, 이것도 조금 한국 사람들이 이해하기엔 조금 어려운 음악이기도 했었겠다. 그래서 그와 관련돼 가지고 인터뷰를 찾아보니까 아, 신카이 마코토 감독님께서는 이 영화 자체가 판타지스러운 그런 장면들이 참 많이 나오잖아요. 뭔가 저 세상 너머로 간다던가 몸이라던가 미미즈라던가 이런 좀 판타지스러운 내용들이 많은데 근데 사실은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우리 현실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다 라고 해서 그 노래를 딱 들었을 때 일본 사람들은 그 딱 현실을 깨닫게 되는, 그래서 그 영화에서 다시 현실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이미지를 좀 가질 수 있도록 이 노래를 집어넣게 되었다라는 식의 인터뷰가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 노래들이 딱 7, 80년대의 노래라고 하는 거를 딱 느끼고 나니까 6곡 전부가 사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영화가 이제 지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7, 80년대 과거 찬란했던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잊혀져 버린 그런 과거의 일본이라던가. 근데 그 이후 이제 고베 대지진을 겪으면서 일본 사회가 되게 많이 흔들렸었잖아요. 그래서 경제가 전혀 회복하지 못하고 잃어버린 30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거치게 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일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거든요.
그 사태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뭐 나름 신카이 마코토 감독님이 좀 뭔가 제안을 해주고 싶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뭔가 이제 지진으로 인해서 이제 어머니를 잃어버린 스즈메의 과거 어린아이였을 때의 모습과 이제는 커가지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스즈메를 만나게 함으로 인해서 좀 따뜻한 위로에 이제 공감의 이야기를 건네는 그런 거를 이제 시각적으로 표현한 게 아닌가 싶었었는데 네, 그랬습니다.
저는 근데 약간 그거를 80년대 잘 성장하고 있었던 시기에 갑자기 지진이 재난이 일어나고 또 경제력이 떨어지고 약간 이거 반복이잖아요, 사실. 재난이 어디에 일어나는지에 따라서 타격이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피해가 많이 오고 다시 제로부터 만들어 나가야 되고 약간 이게 인간의 힘으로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 인생에서 어떤 게 일어날지 모르니까 스즈메라면 약간 주변에 있는 고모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뭔가 여겨야 된다. 약간 이런 교훈도 담고 있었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한편으로 그리고 여기서 사실 전 되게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일본 사회가 전체를 위해서 개인을 약간 희생하는, 그러니까 개인이 나의 슬픔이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막 드러내지 않잖아요.
네.
일본 사회에서는. 와오 마모르 이연에 그런 뉴스를 본 적이 있었어요. 지진의 피해를 입었던, 그래가지고 자녀를 잃어버린 어떤 부모님을 인터뷰를 하는데 그 인터뷰 속에서도 부모가 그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목을 받게 된 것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한다 라는 식의 인터뷰라던가.
네. 근데 드러내도 해결되지 않으니까 드러내지 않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게 조금 약간 이해가 안 되긴 하는 거예요.
에?
뭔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일이 벌어졌으면 울고불고 난리 나는 거야.
네.
정부에서 뭐 해결해라, 뭔가 뭐 다 잘못하지 않았냐, 막 들고 일어날 텐데 막 시위를 한다거나.
정부에서. 시위, 시위.
근데 일본에서는 오히려 그런 사건 사고나 그런 것들로 인해서 벌어진 어떤 그런 스캔들 이런 것들을 주의를 받고 하는 것들을 좀 덮으려고 하고 너무 이렇게 튀어서 막 내세워 보이려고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넘어가려고 하는 식의 그런 저는 좀 분위기를 느끼기도 했었거든요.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러다 보니까 신카이 마코토 감독은 날씨의 아이라는 영화에서도 그렇고 이번 영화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전체를 위해서 개인이 희생해야 되고 이제 감정을 추스려야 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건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싶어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네.
그 지진이 벌어지지만 소타를 지키고 싶다라고 하는 스즈메의 선택으로 이어지는 영화의 흐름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저는 재미났던 게 그 할아버지, 그 소타의 할아버지로 역할로 대변되는 과거의 일본이라고 한다면은 그 소타 할아버지는 어차피 그렇게 희생되는 게 그의 운명이고 좋은 일이거다 라는 식의 대사를 해요. 소타가 그렇게 된 거면.
그냥 놔두라고.
놔두라고. 근데 스즈메는 그게 싫다라고 얘기하죠.
그쵸.
그러니까 과거의 일본과 현재 일본이 부딪히고 어떻게 보면 팽배하게 부딪히는 어떤 장면으로 저는 해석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과거처럼 그렇게 일본을 위해서 또는 전체를 위해서 개인이 희생되는 것은 좋은 일이고 괜찮은 거야. 그렇게 넘어가면 돼.
라는 식의 여태까지 일본의 풍토가 이제는 변화를 맞이할 때가 되었다. 그렇게 해서는 우리가 미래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닐까 싶기도 했었어요.
재밌네요.
되게 희망적이었던 거는 날씨의 아이 때는 그런 젊은이들의 두 미래 어린아이의 선택을 응원해주는 그런 존재가 잘 비춰지지 않았었는데, 근데 이번 영화에서 사실 바뀌었던 거는 그 할아버지가 그 스즈메가 소타를 사랑하는 마음을 되게 이해해주고 막 웃으면서 하하하 막 웃으면서 그걸 한번 해보라고 라는 식으로 하면서 심지어 사다이진한테 그 스즈메를 도와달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하게 되죠. 과거 일본으로 대표되는 그 할아버지의 인물이 이젠 스즈메의 미래를 응원해주는 그런 장면으로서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을 보고 이번 영화는 날씨의 아이보다는 좀 희망적으로 되게 표현을 하려고 했구나. 결국엔 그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는 그 과정들을 보여주게 되잖아요. 이제 미래를 향해 가자라는 식의 희망의 메시지를 담아내려고 했구나라는 걸 좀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두 사람은 사실 어떤 것 같아요?
그래도 맞춰가기 위해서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거는 조금 있는 것 같긴 해요. 일본 문화적으로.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영화가 마지막에 괜찮게 끝났잖아요.
네.
그래도 이제 문제가 이게 해결되는 식이 됐는데 만약에 그러면 소타를 꺼냄으로 인해 가지고 소타는 구했지만 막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일본이 난리가 났다. 이런 결말로 됐다라고 한다면은 그 선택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생각할까? 근데 결국에 그런 스즈메의 선택을 사실 근데 응원하는 마음이었나요, 두 사람도?
고민하다가 좀 며칠 서버릴 것 같아요. 그 당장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도. 소타상 없이는 행복하게 자기가 이제 살 수가 없으니까 구하러 가는 거죠?
그쵸. 스즈메 입장에서는. 근데 이게 저는 되게 흥미로운 거예요. 이게 기존의 일본의 그런 문화라던가 사고방식과는 되게 다른 요새 젊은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아닌가라고 저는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점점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의 일본의 어떤 생각 방식과는 굉장히 다르다.
저도 포함해서. 네.
아니 이게 옛날 영화였으면 그렇게 소타 씨가 이제 일본을 위해서 희생한 것에 대해서 되게 아름답게 그려내고 마무리가 되는 그런 일본의 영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차라리 오히려. 근데 그게 아니라 난 소타 씨를 사랑하니까 소타 씨를 구하러 갈 거야. 일본이 어떻게 되든 말든. 그런 선택을 하는 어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로맨틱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네, 그런 선택을 하는 주인공을 그려내는 이제 영화.
인간미가 있죠.
그게 되게 과거 우리가 생각했던 일본과는 되게 다른 그런 메시지를 또 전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거든요.
그러게요.